방어율이 사 점 일칠에 수성률이 칠십팔 점 팔 퍼센트야. 이거 어떻게 마무리라는 거야, 이게. 이게 마무리가 되냐? 이게 클로저가 됨? 그러면 다섯 경기 나오면 한 경기 터진다는 거야. 이 말은 뭔 말이냐면, 예? 다섯, 다섯 경기 나오면 한 게임은 짐. 한 게임 터짐. 그리고 방어율이 사 점 일칠이면 두 경기당 한 번씩은 두 경기 이 이닝당 한 점. 무조건 줌. 구십 이상은 돼야죠. 수성률이. 예. 수성률이 작년에는, 작년에 구십 퍼센트가 넘었죠. 작년.